일요일 오늘은 전국에 구름이 많겠고 내륙에는 안개가 끼겠습니다. 이 가운데 대기도 다소 안정돼 있어서 중서부 지역과 전라북도 지방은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는데요. 오후에는 점차 깨끗해지겠습니다. 한낮에는 다소 덥겠습니다. 자세한 기온을 보시면 한낮에 서울이 이십팔 도, 대구와 전주, 광주는 모두 이십칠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이 시각 현재 전국에 구름이 많은 모습입니다. 안개는 조금씩 옅어지고 있습니다만 낮 동안에도 일부 남아있겠습니다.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에 구름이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주 초반부터 비 예보가 있습니다. 월요일에는 제주와 남부지방에 가끔 오겠고요. 화요일에는 서쪽 지방을 시작으로 수요일에는 전국에 오겠습니다. 월요일까지는 한낮에 덥다가 화요일부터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